성공적인 삶이란 무엇일까요? 사람마다 그 정의는 다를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 행복과 만족을 추구한다는 공통점을 가집니다. 많은 이들이 성공을 재물이나 명예와 결부시키곤 하지만 진정한 성공은 우리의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심리학은 오랜 시간 동안 인간의 마음을 탐구하며 성공적인 삶을 위한 다양한 원칙들을 제시해왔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러한 심리적 원칙들을 깊이 있게 탐구하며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하여 진정한 성공을 이룰 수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성공의 길은 결코 쉽지 않지만 심리학적 통찰은 그 길을 밝혀주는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 여정을 통해 우리는 단순한 물질적 풍요를 넘어선 내면의 평화와 지속 가능한 만족을 추구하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의미의 성공은 단순히 결과가 아니라 그 과정에서 얻게 되는 성장과 깨달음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 원칙은 자기인식입니다. 자신을 아는 것은 모든 변화의 시작이자 성공의 가장 근본적인 토대입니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 숨겨진 감정, 그리고 깊숙이 자리한 가치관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감정을 느끼고 왜 특정한 방식으로 반응하는지 이해하는 것이 자기인식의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스트레스 상황에서 자신이 어떤 패턴으로 행동하는지 아는 것은 문제를 해결하고 더 나은 대처 방안을 찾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자기 이해는 단순히 개인적인 성장을 넘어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자신의 감정과 반응을 이해할 때 비로소 타인의 감정과 반응도 더 깊이 공감할 수 있게 됩니다. 투자 심리학에서도 강조하듯이 자신의 투자 성향을 파악하고 감정을 효과적으로 다스리는 능력이 성공적인 투자 수익률로 이어진다는 사실은 자기인식의 중요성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이해하는 과정을 통해 우리는 비로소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다지게 됩니다. 이는 평생에 걸쳐 지속적으로 탐구하고 발전시켜야 할 영역입니다. 자기인식은 자신을 속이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두 번째 원칙은 명확한 목표 설정과 시각화입니다. 모호한 목표는 방향 없는 항해와 같습니다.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하며 달성 가능하고 현실적이며 시간 제한이 있는 스마트 스마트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막연히 부자가 되고 싶다고 생각하는 대신 오 년 안에 특정 금액의 자산을 모으겠다는 식으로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이러한 구체성은 목표 달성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 수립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 목표를 달성한 자신의 모습을 생생하게 상상하는 시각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목표를 달성한 미래의 자신을 마치 현실처럼 느끼고 시각적으로 구체화할 때 우리의 뇌는 그 목표를 향해 더욱 강력하게 동기부여됩니다. 단순히 생각하는 것을 넘어 오감을 동원하여 목표 달성 순간의 기쁨, 성취감, 주변 환경 등을 구체적으로 그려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거대한 목표가 버겁게 느껴진다면 이를 작게 나누어 하나씩 달성해 나가는 스몰 스텝 전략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작은 성공들이 모여 큰 성공을 이루는 과정은 자신감을 높이고 지속적인 추진력을 제공합니다. 시각화는 단순한 꿈이 아니라 잠재의식을 자극하여 우리가 행동하게 만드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장애물까지 미리 상상하고 극복하는 훈련을 한다면 실제 상황에서 더욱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목표는 우리를 나아가게 하는 등대이며 시각화는 그 등대를 향해 나아갈 힘을 주는 연료입니다. 세 번째 원칙은 심리적 안정입니다. 현대 사회는 끊임없는 정보의 홍수와 빠른 변화 속에서 우리에게 엄청난 스트레스를 안겨줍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심리적 안정을 유지하는 것은 성공적인 삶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우리의 인지 능력, 감정 조절 능력, 그리고 전반적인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심지어 신체적 질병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효과적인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습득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 챙김 명상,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그리고 건강한 식습관은 심리적 안정을 유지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들입니다. 이 외에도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거나 취미 활동에 몰두하는 것, 사랑하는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도 심리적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우리의 뇌는 최적의 기능을 발휘하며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샘솟고 문제 해결 능력이 향상됩니다. 불안과 초조함에 휩싸여 있을 때는 올바른 판단을 내리기 어렵지만 평온한 마음은 현명한 결정을 이끌어냅니다. 심리적 안정은 일시적인 휴식이 아니라 지속적인 성공을 위한 에너지원과 같습니다. 네 번째 원칙은 긍정적인 사고방식입니다. 긍정적인 사고는 단순히 낙천적인 태도를 의미하는 것을 넘어 어려움 속에서도 기회를 발견하고 성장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이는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긍정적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감정은 문제 해결 능력과 창의성을 향상시키며 사회적 관계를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부정적인 경험이나 실패를 통해 좌절하기보다 이를 배움의 기회로 삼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려는 의지가 필요합니다. 모든 경험은 가르침을 주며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과정의 일부임을 인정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연습은 뇌의 보상 시스템을 활성화하여 긍정적인 감정을 강화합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자신을 격려하거나 일기장에 감사했던 일들을 기록하는 등의 작은 습관들이 긍정적 사고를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어떤 렌즈로 바라보느냐에 따라 세상은 다르게 다가올 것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결과를 낳는 선순환을 만들어냅니다. 다섯 번째 원칙은 회복 탄력성입니다. 삶은 예측 불가능하며 실패와 좌절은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중요한 것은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능력, 즉 회복 탄력성입니다.
회복 탄력성은 역경에 굴하지 않고 이를 성장의 동력으로 삼는 정신적 강인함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히 고통을 견디는 것이 아니라 고통 속에서 의미를 찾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힘을 발견하는 능력입니다. 실패를 개인적인 결함으로 여기기보다 개선하고 배울 수 있는 기회로 인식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좌절했을 때 감정을 효과적으로 조절하고 문제 해결에 집중하며 주변의 지지 자원을 활용하는 능력이 회복 탄력성을 높이는 핵심 요소입니다. 가족, 친구, 동료 등 신뢰할 수 있는 관계는 우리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기댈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또한 자신의 강점을 인지하고 과거의 성공 경험을 상기하는 것도 회복 탄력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실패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실패를 통해 더 강해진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실패를 성장의 발판으로 삼아 다음 도전을 준비합니다. 여섯 번째 원칙은 능동적인 문제 해결입니다. 문제가 발생했을 때 회피하거나 남 탓을 하는 대신 능동적으로 해결책을 찾으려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우리가 상황의 희생자가 아니라 주체적인 해결자임을 인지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고 가능한 해결책들을 다각도로 탐색하며 각 해결책의 장단점을 비교 분석하여 최적의 방안을 선택하고 실행하는 일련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거나 다양한 관점을 가진 사람들과 논의하는 것도 효과적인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브레인스토밍, SWOT 분석, 결정 트리 등 다양한 문제 해결 기법을 활용하여 체계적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수동적인 태도는 문제를 더욱 악화시킬 뿐이며 능동적인 문제 해결은 우리가 삶의 주인이 되도록 돕습니다. 스스로 문제의 주인이 되어 해결책을 찾아나갈 때 우리는 성장합니다. 이 과정에서 얻는 경험과 지식은 다음 문제 해결의 자산이 됩니다. 모든 문제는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 기회입니다. 일곱 번째 원칙은 적극적인 대인관계 형성 및 유지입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며 건강한 관계는 성공적인 삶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행복하고 성공적인 사람들은 강력하고 긍정적인 사회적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사람들은 혼자 모든 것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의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통해 시너지를 창출합니다. 타인의 의견을 경청하고 공감하며 진심으로 소통하는 능력은 강력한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기반이 됩니다. 이는 비단 비즈니스 관계에만 국한되지 않고 가족, 친구, 연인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 교류하며 새로운 관점을 배우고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받는 과정은 개인의 성장뿐 아니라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는 데도 기여합니다. 특히 긍정적인 영향력을 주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은 우리의 에너지와 동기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관계는 일방통행이 아니라 상호작용입니다. 주기적으로 연락하고 작은 성의를 표하며 필요할 때 기꺼이 도움을 주는 것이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여덟 번째 원칙은 지속적인 학습과 성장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며 어제 배운 지식이 내일은 쓸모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시대의 성공적인 삶을 위해서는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려는 열린 태도가 필수적입니다. 독서, 온라인 강의, 세미나 참여, 전문가 멘토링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자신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자신이 속한 분야의 최신 트렌드를 파악하고 필요한 역량을 미리 준비하는 것은 미래의 기회를 포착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학습은 단순히 정보를 습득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사고방식을 확장하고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는 과정입니다. 이는 평생 교육의 개념과도 맞닿아 있으며 호기심을 잃지 않고 끊임없이 질문하며 답을 찾아나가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배우기를 멈추는 순간 성장은 멈춥니다. 변화에 적응하고 진화하는 생명체가 살아남듯이 우리도 끊임없이 학습하며 자신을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아홉 번째 원칙은 주인의식입니다. 자신이 맡은 일이나 삶의 영역에 대해 주인의식을 갖는 것은 책임감을 넘어선 깊은 몰입과 헌신을 의미합니다. 이는 수동적인 태도에서 벗어나 적극적으로 자신의 역할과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의지입니다. 단순히 시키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일처럼 여기고 최선을 다하는 태도입니다. 주인의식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역할에 대해 깊이 고민하고 능동적으로 개선 방안을 찾으며 예상치 못한 문제에도 기꺼이 대처합니다. 그들은 단순히 주어진 업무를 완수하는 것을 넘어 더 나은 결과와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 스스로 동기를 부여하고 노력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결국 더 나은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스스로에게도 큰 만족감을 안겨줍니다. 자신의 삶의 방향과 결과에 대한 온전한 주권을 행사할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율성을 얻고 성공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주인의식은 작은 습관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내 책상을 정리하는 것, 나의 하루를 계획하는 것, 내 감정을 관리하는 것 등 모든 영역에서 주인의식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원칙은 시간의 유한성 인식과 즉각적인 행동입니다. 우리는 영원히 살 수 없으며 시간은 한정된 자원입니다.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인식을 통해 현재의 소중함을 깨닫고 망설임 없이 중요한 일을 시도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완벽한 때를 기다리거나 실패를 두려워하여 행동을 미루곤 합니다. 그러나 기회 타이밍은 우리가 행동할 때 찾아옵니다. 완벽은 존재하지 않으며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듯이 일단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첫걸음이 큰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행동 지향성으로도 설명될 수 있습니다. 생각만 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일단 행동하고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피드백을 통해 개선해 나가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후회는 대개 하지 않은 일에서 비롯됩니다. 우리가 가진 시간의 가치를 인식하고 미루지 않고 즉각적으로 행동할 때 우리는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진정한 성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않고 중요한 일에 우선순위를 두어 실행하는 습관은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열 가지 심리적 원칙들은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우리의 성공적인 삶을 위한 강력한 기반을 제공합니다. 자기인식을 통해 자신을 이해하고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며 심리적 안정을 유지함으로써 우리는 긍정적인 사고방식과 회복 탄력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능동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건강한 대인 관계를 형성하며 끊임없이 학습하고 성장하는 것은 주인의식을 가지고 즉각적으로 행동하는 삶의 태도로 이어집니다. 성공은 단 한 번의 커다란 사건이 아니라 이러한 심리적 원칙들을 꾸준히 적용하고 실천하는 과정에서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는 여정입니다. 이 원칙들을 삶에 적용하여 여러분만의 성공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진정한 성공은 외부에 보여지는 결과물뿐만 아니라 스스로 느끼는 내면의 충만함과 행복감에서 비롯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꾸준함과 인내심을 가지고 이 원칙들을 일상에 녹여낸다면 여러분은 분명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